OECD 개발원조 통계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또 논문 쓰시는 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이 통계 사이트에서 모든 것을 다 뽑아내실 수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OECD Stat 사이트에서 어, 구독자 요청으로 어, 제가 이제 설명을 댓글로 드리긴 했는데 실제 보여드리는 게 훨씬 더 이해가 빠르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영상을 급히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어, 댓글로 남겨주신 부분들이 있는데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어, 일단 재생에너지 관련된 금액으로 기초 통계를 내고 싶으신 거예요. 그런데 일단 뭐 통계 패키지는 뭘 쓰든 상관은 없고요. 뭐 캄보디아, 라오스, 미얀마, 베트남 재생에너지 원조 금액을 이 기간 동안에 기초 통계를 내고 싶다는 거죠. 일단 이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는 것부터 시작을 하면 되니까 이 뒤에는 사실 이제 어, 알아서 하면 되는 부분이고, 이 사이트 이용법에 대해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댓글을 좀 남겨주셨습니다. 일단 하나하나만 조회가 되는 것만 보셔가지고 제가 일단 여러 개를 조회하는 방법을 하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세안 국가들을 수원국으로 결정을 해가지고 여러 개의 순, 나라들 순위도 좀 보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어, 유유하면서 <laughs> 이렇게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좀 정리를 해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어, 수원국은 아세안으로 뽑고 공여국도 뭐 여러 개를 해도 상관없는데 일단 전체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분야는 재생에너지 관련된 것만 좀 뽑길 원하시는 거고, 기간은 이천육 년에서 이천이십 년 요까지 정보를 가지고 이 OECD Stat 사이트에서 어떻게 통계를 쉽게 뽑을 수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여국은 여기에 donor에서 doc countries total로 해가지고 그냥 두면 됩니다. 그리고 섹터를 바꿔야 되는데 재생에너지를 원하신다고 했잖아요. 재생에너지를 찾았을 때 에너지 부분에서 Renewable Sources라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삼이로 시작하는 이삼이 땡땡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해당이 되니까 이거를 일단 클릭을 해줍니다. 이거를 클릭하는 방법이 또 다른 방법도 있긴 한데 일단 그건 나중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 일단 클릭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재생에너지 관련된 통계만 다 보고 싶은 거예요. 저 밑에 있는 세부적인 것들은 다른 필터를 통해서 바꿔야 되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 기능을 어, 어차피 쓸 거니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 제가 이렇게 쉴 새 없이 말하고 있는 이유는 오디오가 끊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laughs> 이 OECD Stat 사이트가 어, 조금 느립니다. 좋긴 한데 느려요. 좋다라는 의미는 내가 원하는 통계를 거의 다 뽑을 수 있어서 좋다라는 겁니다. 일단 분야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들은 이 이삼이 땡땡 Energy Generation Renewable Sources 어, 요 분야에 대한 어, 금액만 나오는 거죠. 그리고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ODA 볼 거니까 그냥 놔둡니다. 뭐 무상원조, 유상원조 따로 볼 수도 있긴 있지만 뭐 이거는 그냥 두고요. 그리고 채널은 어느 어, 기관을 통해서 이렇게 자금이 흘러갔냐 이런 건데 이것도 그냥 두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중요한 건 요거까지는 아닌 것 같아서. 그리고 타입 어, flow type 같은 경우에는 약정액은 commitment를 보시면 되고요. 어, 실제적으로 지출한 금액은 gross disbursement를 보면 됩니다. 그냥 두고요. Type of aid는 뭐 이제 프로젝트로 됐냐, 뭐 어떤 전문가 파견으로 됐냐, 뭐 연수행 초청으로 됐냐, 뭐 이런 것들인데 이것도 그냥 두겠습니다. 아, 아 실수를 눌렸네요. 어, 여기서 원하는 것들을 뭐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필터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 필터를 선택하는 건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래서 요거 이 사이트를 이용할 때는 어, 클릭을 좀 신중히 해야 됩니다. 지금 보니까 그냥 한번 살펴만 볼게요. Budget support가 됐거든요. 예산 지원, 그냥 일반 예산 지원인데 사실 일반 예산 지원이랑은 굉장히 어, 그렇게 많이 시행되는 어, 원조 유형은 아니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적은 금액만 이렇게 어, 조회가 되는 걸 볼 수 있죠. 어, 이걸 클릭하기 전에 뭐 이것도 한번 바꿔야 되긴 하는데 아, 일단 이걸 바꾸고 어, 아, 바꾸기 전에 이걸 한번 보자. Amount type은 이제 current price냐 constant price라고 하, constant price냐 이거를 선택하는 건데 어, 경제학 같은 걸 배우신 분들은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쉽게 생각하면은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가지고 어, 어떤 ODA 금액을 좀 디플레이터로 조정을 해가지고 어, 옛날에 금액을 좀 환산을 하냐 뭐 이런 건데 어, 일반적으로 그냥 어, 현업에서 어떤 계량 경제학을 하고 막 이런 어떤 디테일한 분석 요구 안 하고 그냥 단순하게 어, 실제적으로 그때 어, 실제적으로 ODA 자금이 이동했던 그 금액, 그 당시의 금액을 보고 싶으면은 current price로 많이 합니다. Constant price는 이렇게 보정된 금액이기 때문에 어, current price로 하고요. 어, 그래서 조금 기다리면 이제 금액이 쫙 바뀌겠죠. 아마 제가 알기로는 뭐 디플레이터를 따로 불러들여 와가지고 뭐 계량 분석을 디테일하게 하시는 분들은 constant로 쓰시기도 하는데 업무에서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논문에서도 이런 통계 내는 것들이 너무 복잡하기도 하고 뭐 경제학의 그런 디플레이터를 반영하지 않는 것도 뭐 일반적이어가지고 current price를 많이 씁니다. 자, type of aid는 우리가 아까 잘못 눌렀기 때문에 all types를 다시 선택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어, drop down 메뉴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선택을 해주면서 내가 원하는 통계들을 추출을 하는 겁니다. 어, 근데 이제 아까 잠깐 사연으로 돌아가 보면은 지금 여기까지는 다 했어요. 기간은 바꾸는 건 어렵지 않고 이제 수원국을 아세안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어, 아세안을 하나하나씩 다 선택해야 되냐, 이게 약간 어, 노가다를 해야 되냐, 요거 하나가 있거든요. 일단 여기서 drop-down 메뉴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거 하나하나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Recipient 그리고 year 이거 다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여기를 클릭을 해보면은 Customize라는 창이 하나가 뜹니다. 그래서 Customize 창에서 내가 원하는 기간으로 바꾸는 거죠. 어, 댓글 주신 분께서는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를 원하셔서 이렇게 기간을 어, Select Data Range를 바꾸시 바꾸 이 체크를 하신 다음에 View Data를 하시면은 기간이 바뀐 통계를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좀 기다리면은 이 뒤에 있는 이 사이트 메뉴가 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기간이 원하는 대로 다시 바뀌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로딩이 계속 걸리고 있죠. 어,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어, 하면은 음, 저는 어, 업무할 때도 그렇고 어, 필요한 자료들을 추출할 때는 다 이 사이트에서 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통계를 거의 다 뽑았었고 어, 진짜 어, 기준이 없는 통계들을 요청하는 거 이외에는 어떤 명확한 기준이 있거나 내가 또 보고 싶은 통계 자료가 있다면은 이 사이트에서 못 뽑았던 적이 단 한 번도 거의 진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stat 점 oecd 점 org 이 사이트 이용법을 잘 숙지해 놓으시면은 어, 굉장히 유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메뉴는 여기 홈페이지 들어오신 다음에 왼쪽에서 네 번째 있는 Development 선택하시고 세 번째 있는 Flows Based on Individual Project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어, CRS, 어, Create a Reporting System 요거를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기간도 선택이 됐죠. 이제 여기서 아세안을 따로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아세안은 이거 recipient를 클릭을 합니다. 아세안이 열 개국인가요? 열 개국 있고 막 일본, 한국 이렇게 좀 낑겨가지고 아세안 회의 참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인도도 끼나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어, 아세안 국가들이 있는데 이 Customize 창을 띄면은 이 국가 목록을 하나하나씩 다 체크박스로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옵니다. 그 메뉴에서 내가 원하는 국가들만 선택을 해주면 돼요. 일단 여기서 모든 체크박스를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Unselect all 선택을 하고요. 그러면은 체크박스가 모두 다 해제되는 음, 상황을 이제 볼 수가 있고 어, 아세안 국가들은 여기 Asia Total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Far East Asia랑 이렇게 좀 섞여 있을 것도 같은데 어, 제가 아세안 국가 열 개국을 지금 뭐 다 찍는 거는 뭐 찍으면 되는 거니까 제가 직접 찍진 않고 몇 개 생각나는 것만, 브루나이도 포함됐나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아무튼 캄보디아 그리고 뭐 필리핀, 어, 베트남, 뭐, 뭐 라오스 뭐 이 정도만 선택을 해볼게요. 아세안 열 개 찍으면 되죠. 뭐 찍는 건 어려운 게 아니니까 어, 일단 찍으면은 내가 원하는 국가들만 여기에 필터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View Data를 클릭을 합니다.
어, 그러면은 내가 선택한 국가들만 이제 여기에 보이게 됩니다. 조금 기다려 볼게요. 로딩이 계속 되고 있죠. 어, 조금 기다려 보면은 이제 내가 선택한 국가들이 여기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어, 아까 전에 DAC 회원국도 여기서 보시면은 DAC 회원국도 하나하나씩 조회를 하신다고 했는데 이제 또 어, 주요 어, 아세안 수원국은 아세안이지만 DAC 회원국은 전체가 아니라 그냥 또 몇 개 원하시는 공여국이 있으신 것 같아요. 느낌상. 일단 뭐 이게 열 개가 나왔다 치고요. 그냥 이렇게 지금 네 개만 제가 체크박스를 했지만 열 개가 나온 거는 recipient를 클릭하신 다음에 체크박스를 누르시면 되니까 바꾸면 되는 거고요. 아세안이 여기 세로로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모든 국가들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클릭해서 보신 것 같아요. 뭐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이제 여기서 customize를 좀 다른 방식으로 할 수 있는 게 여기 또 있습니다. 여기 레이아웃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customize 레이아웃이 있고요. 레이아웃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 있는 donor를 이제 로우로 내리는 겁니다. 아마 엑셀에서 피벗 테이블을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런 메뉴들이 굉장히 익숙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donor를 그냥 올리겠습니다. donor를 올리는 걸로 하고 그래서 donor별 recipient가 나오겠죠. 그래서 view data를 하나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어 아까 전에는 donor가 어 드롭다운 메뉴 박스에 이제 필터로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donor들을 하나하나씩 다 나오게 되는 거죠. 조금 기다리면은 길쭉한 형태의 데이터가 나오게 될 겁니다. 어, 여기서 보이시는 것처럼 모든 donor들 토탈하는 거, 그리고 어, 이게 공여국 어, 회원국들, 회원국들, DAC 회원국들만 이제 여기 나오는 토탈, 그리고 여기 이제 DAC 회원국 쭉 나오고요. 그리고 기타 공여국들이 여기 쭈르륵 나오죠. 근데 우리가 어, 필요한 donor들이 몇 개가 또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donor를 똑같이 클릭을 합니다. donor를 똑같이 클릭을 하고 customize 창에서 아까 recipient나 year에서 체크박스를 선택하, 선택했던 것처럼 똑같이 체크를 해주면 됩니다. 어, customize 창 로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조금 기다리면은 이제 donor를 선택할 수가 있죠. 이게 unselect all 다시 클릭을 해서 모든 체크박스를 해제하고요. 그래서 어 뭐 내가 필요한 뭐 논문이나 아니면 업무에서 필요한 국가들 몇 개 찍으면 됩니다. 일단 한국 뭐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꼭 이제 비교하기 원하는 국가들 유에스, 유케이 이런 거 많이 하죠. 우리랑 어 상대도 안 되게 이제 굉장한 금액을 원조하고 있는데 일본도 옆 나라에 있다고 많이 하지만 일본도 원조 금액 굉장히 많죠. 그리고 어 독일 같은 데도 또 많이 합니다. 독일 이런 데 많이 하고요. 어 사실 우리는 이제 어 굉장히 늦게 가입을 해가지고 원조 금액이 작, 작죠. 굉장히 작죠. 그래서 아무튼 뭐 몇 개 국가 또 클릭해야 됩니다. 뭐 슬로바키아, 슬로베니아 이런 데 클릭해야 됩니다. 신진 공여국인 거죠. 신흥 공여국들, 뭐 오스트레일리아 뭐 이런 거, 프랑스 뭐 이런 거, 뭐 그리고 뭐 이탈리 이런 거 선택하면 됩니다. 몇 개 아무튼 내가 원하는 국가가 있을 거예요. 아무튼 선택을 하면 되고 view data 누르면 됩니다. 어, 로딩이 되는 걸 볼 수 있고 이제 마지막 어, 단계인 거죠. 마지막 단계. 로딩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조금 기다리면은 내가 원했던 국가들, 공여국별로, 그리고 이 아세안에 있는 어, 국가들, 내가 선택한 열 개 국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아까랑 똑같은 건데 좀 더 간추려진 거죠. 길쭉했는데 이제 내가 원하는 국가들로 많이 줄였으니까. 그래서 이 상태의 데이터를 원하시는 거일 것 같고요. 그리고 어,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면은 여기서 레이아웃을 제가 해보진 않을게요. 해보진 않을 건데 그냥 말씀만 드리면은 레이아웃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는 섹터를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에 donor가 나오고 여기에 recipient가 나오고 recipient별로 섹터별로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섹터도 이제 거기서 또 체크박스를 여러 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어, 에너지에서 재생에너지 관련된 분야에서도 여러 가지 하위 분야가 또 있었잖아요. 이건 제가 캔슬을 하고요. 하위 분야가 있었는데 그 하위 분야의 세부적인 통계들까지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논문을 쓰신다면은 제 생각에는 어, 논문인지 업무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논문을 쓰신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자료를 디테일한 자료를 만드실 것 같은데 이 재생에너지, 어, 재생에너지 이삼이였죠 여기. 어, 갑자기 석탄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아무튼 이삼이, 여기 이삼이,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재생에너지 중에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뭐 태양열, 뭐, 뭐, 뭐 바람, 바람, 뭐 풍력 <laughs> 이런 여러 가지 재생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하나 보는 게 조금 더 어, 도움이 될 것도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지금은 로딩 시간이 좀 걸리니까 하진 않고 아까 customize 레이아웃 들어간 다음에 섹터를 recipient 밑으로 내린 다음에 거기서 다시 섹터를 클릭해서 여기서 아 여기서도 어, 할 수는 있는데 여기서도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 breakdown을 하지 못하죠. 이 국가별로 이 하나하나는 보지는 못하죠. 그래서 어, 하나하나 국가별로 또 재생에너지 하위 분야별로 보고 싶으시다면은 customize에서 레이아웃에서 섹터를 recipient 밑으로 내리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제가 customize는 굳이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약간 숙제처럼 <laughs> 숙제처럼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안 되면 또 댓글을 주시면은 제가 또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export에서 엑셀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 엑셀을 클릭하면은 이제 엑셀로 요 보는 모양 그대로가 이제 다운이 되고요. export Excel 파일 누르면은 이게 엑셀 파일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어, 조금 기다리면 됩니다. 이게 어, OECD Stat 사이트를 이용할 때는 음, 조금 어, 인내심이 조금 필요합니다. 네, 어, 이렇게 다운로드가 잘 된 걸 볼 수 있고요. 이걸 클릭하면은 항상 어, 오류 메시지가 뜹니다. 이렇게 뭐 손상되었거나 안전하지, 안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 이 데이터에 신뢰하지 않, 이 데이터 원본을 신뢰하지 않는 파일을 열지 마세요. 뭐 아무튼 뭐 스팸 걸린 것처럼 바이러스 걸린 것처럼 이러는데, 저는 이 오이시디에서 다운받은 건데 당연히 믿어야지 해서 항상 얘를 눌렀는데, 업무하다가 많이 만난 분들 중에서는 어, 저한테 어, 어, 오류가 난 파일이에요. 어떻게 해요? 이런 분이 있었는데 그냥 믿고 열면 됩니다. 믿고 <laughs> 열면은 어, 그대로 아까 보던 화면 그대로 이제 이 데이터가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편집을 누르면 여기서 이제 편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필요한 데이터 클렌징을 어, 이런 것들은 어, 간단하게 이 표 하나만 이용한다면은 손으로 좀 해도 상관없고요. 이 사이트가 괜찮은 것 중에 하나가 어, 모든 데이터를 다 이 포맷 그대로 열어주거든요. 그래서 크게 바뀌는 게 없다면은 여러 개의 이 패널들을 뭐 Stata나 뭐 에스피에스에스에서도 불러오면 좀 이거 범위를 좀 잘 설정해주고 Stata에서도 설정을 해주고 해가지고 어 뭐 거기서 코드로 클렌징을 해도 되는데, 뭐 저는 여기서는 엑셀로 좀 어 먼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은 클렌징을 하고 뭐 Stata로 넘기기도 했었고, 뭐 사실 뭐 이렇게 뽑으면은 뭐 거의 다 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참 이 점점들은 다 찾아 바꾸기로 없애주면 좀 좋습니다. 이 점점들은 비어 있다라는 거니까. 그래서 아마 어 댓글 주신 부분이 이렇게 어 데이터를 뽑는 거를 원하셨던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선택할 것도 많고 피벗 테이블의 그 작동하는 기능들이 좀 친절하게 막 드러나 있지 않고 숨겨져 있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조금 어려우셨을 것도 같아요. 어, 어려운 게 맞습니다. 사실 OECD 사이트에서 제일 어려운 메뉴 중에 하나인데, 어, 저는 그만큼 이 어려운 메뉴를 이용하면은 내가 원하는 통계를 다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애용하는 사이트이고, 여러분들께서도 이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아마 개발원조 관련된 업무 하시거나 통계 자료들을 활용해서 뭐 논문 쓰시는 거는 거의 천하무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영상에서는 로우 데이터 다운받는 법도 있었는데 시간 되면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로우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으면은 이제 어, 요런 형태의 어떤 만들어진 결과물이 아니라 내가 이제 완전 dataset을 가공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 하는 거라서 좀 더 자유도가 있지만 난이도가 있습니다. 엑셀에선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어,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구독자 어, 댓글 사연 어, 댓글 <laughs> 사연 아니고 아무튼 댓글 도움을 해결해 보았습니다. 아무튼 모쪼록 잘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혹시 안 되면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고, 다른 영상 보시는 분들도 어, 어떤 통계 사이트 이용하는, 이 통계 사이트 이용하는 방법이나 아니면은 제 다른 영상들 보시고 관련돼서 궁금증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제가 또 시간을 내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열심히 하고 싶은데 제가 다른 일을 또 하고 있어가지고 직장인 유튜버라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뭐 취미 삼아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잘 지내려고 하고 있고, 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올해 안에 천 명, 구독자 천 명 <laughs> 넘는 게 목표인데 어, 꼭 좀 댓글, 어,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